뭔데? 광대 놀랐네 또. Do you want to play a game? No! 나 가야 돼. 지금 삐졌어. <laughs> 아, 귀여운데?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That's not my neighbor. 제 데뷔작이죠. 오늘 일 점 일 버전으로 업데이트돼서 다시 시작하고요. 저번에 있었던 게 일 점 영삼삼이었거든요. Hard mode가 새로 나왔다고 해요. 근데 한글 패치가 안 돼서 영어로, 짧은 영어지만 제가 한번 번역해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새로 나왔죠. 나이트메어 모드, hard mode. 자, 새 플레이어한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도플갱어가 당신을 죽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들여보내면은 도플갱어가 저를 바로 죽이고요. 이웃과 무언가 이상이 생기면 기다려라? 뉘앙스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게 뭐 토익으로 공부한 <laughs> 영어의 폐해죠. 뉘앙스를 모르겠어. 체스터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악합니다. 체스터가 이제 악당으로 나오나 보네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어, 방이 살벌하게 바뀌었네요. 어, you know the drill. 음, 하는 방법 알지? Drill? 뭐지? 정확히 모르겠고요. 일단 피가 묻어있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beard me mortal. 뭐야, 나를 잡아라? 나를 잡아라, mortal. 필멸자? 필멸자 mortal이라고 하지 않나? 일단 뭐 당연히 이웃 아니지 않나? 어, 그리고 외관 설명부터 다시 좀 해보자면은 눈, 여기 나사가 있었던 곳에 눈이 이제 왔다 갔다 하고요. 어, 구멍 뚫려 있고 피 묻어 있는 것 말고는 외관은 좀 차이가 없네요. 자, 당신 누구입니까? 드루기아 플레티. 이 사람 혹시 이웃이 이런 사람이 된 건가? 일 층 일 호. 아, 아예 바뀌어버렸네. 드루기아 플레티. Finger가 스물네 개 있어야 되고요. 눈이 많아야 되고, 코가 작아야 되고, 뭐야, 귀걸이를 해야 되고, 머리에 손이 달려 있어야 되고. 봅시다. Finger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스물네 개 맞고요. 눈 많고 코 작고 어, 외관은 맞네요. 자, 드루기아 플로레티 씨 일 층 일 호시고 여기에 거주합니다. This Astral Circle. Astral Circle 모르고요. I went out to provoke something night, nightmares. Provoke가 뭐지? Nightmare를 만들려고 나갔다 왔다 이, 이 말 같은데? 아예 여기가 도플갱어 아파트라고 봐야 되겠네요. 여기 멀쩡한 주민이 없죠? 지금 보니까. <laughs> 다, 다 이렇게 생겼고. 어우, 극혐. 어, 오늘 들어온 출입 일자 맞고요. 자, 디디디 잘 바뀌어 있고요. 일일육육팔이, 일일육육팔이, 일일일구팔구, 일일일구팔구. 어, 맞네요. 날짜도 맞고. 자, 다 멀쩡하시네요. Finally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바로 죽진 않겠지? 주민 맞죠?
안녕하세요. 당신 누구십니까? 테우타트스 탈 타라니스. 아, 이름 뭐, 모르겠다. 일단 들어오는 건 맞고요. 삼 층 삼 호. 테우타스 타라리스. Face에 타투가 있고요. Gaze가 뭐죠? 뭐 어쨌든 진지해 보이는 시선, 시선인가? Long nose, long nose. 코가 길고요. Sharp teeth. 이는 안 보이는데? Long hair. 이는 안 보이잖아. 이, 이 좀 벌려주실래요? Appearance. 자, 체크 좀 할게요. 음, 모든 게 완벽하다. 나의 외모에는. 영어라서 모르죠. Entry request 좀 주시죠. Here is my entry request. 음, 날짜는 맞고요. 디디디 잘 박혀 있고요. 디디디 잘 박혀 있고요. 삼 층 삼 호. 아스트랄 서클이 저희 아파트 이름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My apartment is 삼 호. 삼 층에 삼 호다. 아, 맞죠? 이 숫자만 확인해 볼까요? 칠팔구오팔육, 칠팔구오팔육, 사일삼이구사, 사일삼이구사. 이분도 맞는 것 같은데요. 들어가시죠. 자, 다음 들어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신비롭구만. 뭔가 해금됐네요. 뭐죠? Don't trust them. 디디디를 믿지 마라. 어, 뭔가 암호인데 이거? I랑 T를 하면 N이고, I랑 N을 하면 W고, I W O, T I N, W N I N T O. 이거 나중에 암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Greeting human. 아, 나만 human이야? 다른 사람은 다 이런 사람들이고. 엑셀 랄 라니스로? 이름도 다 특이해요. 오늘 명단에 없으신데 엑셀 라니스로 일 층 이 호고요. 어, 아스트랄 서클 이 아파트 주민이고요. 그렇죠. 고문하러 갔다. 쏨 사람을 고문하러 다녀왔다. 이분은 고문자시고 열다섯 개의 바늘이 있어야 되고요. Eyebrow, dot, 이게 점으로 된 눈썹이 있어야 되고 턱이 좀 크다는 것 같죠? Tired, 피곤한 눈과 sharp teeth. 이빨 안 보여주는데 다 sharp teeth가 있어. 바늘이 몇 개인지 세볼까요? 열다섯 개 필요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맞고요. 어, dot eyebrow 맞고요. 일 층 이 호. 근데 여기 없으셔가지고 번호 먼저 확인해 볼까요? 이삼오삼이오, 이삼오삼이오, 구육팔 구팔육, 구육팔 구팔육 맞네요. 전화 한번 해봅시다. 이육육팔 이. Hello, Barbatos speaking. Axel is not at home. 아, 엑셀로스가 진짜 나갔다 왔네요. 이 사람이 지금 받았고 이 사람이 없으니까 이분 받아도 되겠죠? 들어가시죠. 아, 나 죽었어? <laughs> 아, 뭐, 뭘 잘못했지? 어, 뭐, 뭐가 틀렸지? 나이트메어가 win을 했고요. Wrong eyebrow. 눈썹 잘못됐었나요? 아, 제가 정확히 체크를 못했나 보네요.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어려운데?
자, 오케이, let's go. 자, 오늘 오실 분은 여섯 분이시고요. Greeting Human. 얘 이름부터 조스 오목, 엄목, 조스 엄목. 이름부터 진짜 특이해요. 사람 이름이 아니죠? 아우, 저 여기 몸은 더 끔찍하고 진짜 얼굴도 진짜 싫다. 이 층 이 호 살고요. This Astral Circle number is second floor E. 외형을 잘 볼게요. Big smile, big nose, little hand on the chin. 요게 요 팔 달려 있고요. Pointy head, 요 뾰족하다. 외형은 맞죠? 이거 영어는 모르겠고. 디디디 인장 잘 박혀 있고 요 번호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사오육삼이오, 사오육삼이오, 육삼팔구사칠, 육삼팔구사칠. 음, 맞는 것 같은데. 자, 들어가시죠. 맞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극혐이네. 아, 씨. 아, 이거 사람들 볼 수 있나 이런 거? 이시탈 에레스키갈. 오늘 들어오는 사람은 맞고요. 이시탈 에리스키갈 삼 층 이호구, third floor 이 층 맞고요. 이 호 맞고요. Long nose, 코가 길어야 되고, long smile, 어, 웃음이 길고, round head, 동그란 얼굴에 curly hair, big eyes. 외형은 다 맞아요. 음, 디디디도 잘 박혀 있고, 요 만료일도 맞고요. 숫자만 봅시다. 구사오이육구, 구사오이육구, 팔오팔 팔구육, 팔오팔 팔구육. 음, 맞죠? 갑시다. 자, 어서 오시고요. 이분은 아까 요, 아, 요, 요거, 요, 요 눈썹이어야 되나? Second의 이 호. 아, 이분이 아니었나? 아, 벌써 헷갈리네. Big smile, big nose. 여기 손이 달려 있어야 되고요. 뾰족한 머리. 외형은 맞아요. 음, 외형 맞고. 디디디 잘 박혀 있고요. 이 층 이 호 맞고. 사오육삼이오, 사오육삼이오, 육삼팔 구사칠, 육삼팔 구사칠. 맞네요. 들어가시죠. 아, 또 아니야? 뭐 틀렸지? 어, 뭐지? 자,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Wrong eyes. 아, 눈이 틀렸어? 눈썰미가 너무 없네? 내가 생방에서 긴장하고 있나? <laughs> 아, 다시 재도전. 아, 이런. 한 번은 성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reeting Human. 이가 좀 달려있고, 눈에 그 초점이 없고, 사, 망. 이거 망 아닌가? 이분이시죠? 중국에서 오셨나봐요. 라, 양, 얀로 왕 디유. 삼 층 일 호시고, Princess of Death, 죽음의 공주, 양로 왕 디유. Small nose, Small nose, Teeth in the cheeks. 아, 요 볼에 이빨이 있어야 되고요. Thin eyebrow, 요 눈썹이 얇아야 되고, No pupil, 눈, 속눈썹, 아, 여기 동공이 없어야 되고, 요 눈, 눈깔이, 요 눈깔이 없어야 되죠. 그리고 sharp teeth, 이는 다 안 보여주는데 입을 벌릴 때 봐야 되나? 얘가 말을 할 때 봐야 되나? Appearance 지적 한번 해볼까요? 어, sharp teeth 맞네. 삼 층 일 호. 외형은 다 맞았죠? 그러면은 너는 없는 게 entry request를 주셔야죠. I'm resident of 여기 살고요. Provoke death. 뭐 죽음을 선사하고 왔다 이런 건가요? 디디디도 잘 박혀 있고 날짜도 맞고 디디디 요 번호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칠구팔육오사 칠구팔육오사 이구팔사육육 이구팔사육육 맞는 것 같아요. 벌써 두 번 실패해가지고 어, 좀 쫄리는데? <laughs> 잘하고 싶은데? 아유, 코끼리 오셨어. 자, 당신이 여기 있구만. 아, 이름 뭐야 진짜. 창날 빵궁, 창날 빵궁. 자, 이 층 일 호 살고요. 어, I went to perform occult rituals. 잘 모르겠네요. Has a trunk? 요, 요 뭐야? 이 앞니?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상아? 상아가 있어야 되고요. 일 타투. 타투가 하나 있어야 된다. 요거. 이 tusk. 이 tusk가 이건가요? Big ear. 이 귀가 커야 된다. 트렁크가 뭐지? Has a trunk. Has a trunk. 모르겠고요. 일단 사진으로, 사진으로 비교해보면은 맞는 것 같아요. 이 층 일 호 번호만 맞으면 되겠는데 디디디 인장도 잘 박혀있고 사오육구팔구, 사오육구팔구, 육삼이 삼육팔, 육삼이 삼육팔 어, 맞는 것 같아요. 자, 또 확신이 없네요. 어우, 맞는 것 같네. 자, 안녕하세요. 아, 극혐 진짜. 바바토스 빠라밤, 바바토스 빠라밤. 일 층 이 호 hunt some human. 사람을 사냥하고 왔다죠. 일 층 이 호에 사는 빠라밤씨. 자, thorns. 이게 이 뭐야? 가시? 열다섯 개의 가시. 다 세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맞고요. Small nose. 코는 또 작아요. Two tattoos. 어, 문신 두 개. Big teeth. 이가 커야 되고, small eyes. 눈은 작아야 되고. 음, 요거랑도 사진이 똑같은 것 같죠? 디디디 잘 박혀있고, 디디디 잘 박혀있고, 팔구육육팔구, 팔구육육팔구, 팔팔육구팔구, 팔팔육구팔구. 음, 맞는 것 같아요. 들어가시죠. 음, 맞는 것 같죠? 아, 아니야? 어, 진짜 어렵네. 다 전화를 일일이 해봐야 되나요? 자, 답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틀렸을까요? Fake 디디디 로고. 로고가 fake였다. <laughs> 어, 디테일이 있네. 아, 벌써 세 번 실패했네. 자, 마지막 try, 마지막 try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성공하고 싶은데. 오늘 오실 분 네 분. 프랑켄슈타인인데 약간 여자 버전. 당신 오늘 출입 명단에 없는데요? 음, 리스트에 없어요. 어, 그곳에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은 조금만 시간 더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아, 저 한국 사람이라 한 번만 더. 아하, 참. 뇨, 뇨그타 조 즈노그, 요그타 즈노 이 층 일 호. Bury human? Bury가 뭐죠? 묻었다는 건가? 요그타 즈목 맞나? 즈노그죠. 어, 잡았다. 어, 잡았다. 어, 요거 요거 즈모그죠. 네, 여기 설명서에는 즈노그로 돼 있죠. 아, 요 디테일까지 다 잡아야 되네. 아우, 잡았다 이거 너무. 여기는 근데 그 악마 세계인데 도플갱어가 또 있어가지고 <laughs> 악마보다 도플갱어가 더 나빴다는 건가? 아, 이거 누르고 비상벨 누르고 삼삼일이. 자, 정화 작업 좀 해주세요. 야, you have contact 디디디, 디디디 연락했고요. 어, 지금 출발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Cleaning protocol 합니다. Cleaning proco, protocol이 끝났습니다. 자, 당신의 일을 계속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이분. 아까 제 이분한테 실패했던 것 같거든요. 이분을 잘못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엔 다시 꼼꼼히 봅시다. 일단 명단에 없죠? 명단에 없는데요. 천천히 말해주세요. 분명히 있어야 된다. 실수다. I think 이름도 디테일하게 잘 봐야 되더라고요. Excel 란티트로, Excel 란티트로 일 층 이 호. 열다섯 개의 바늘이 필요합니다. 일, 이, 삼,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Dot the eyebrow. 점 네 개가 있어야 돼요. 아까 요 그냥 점 개수는 안 셌었는데 요거에서 뭔가 실패했던 것 같아요. Prominent chin, 턱이 커야 되고 피곤한 눈, 이 피곤한 눈? 요, 요거 말하는 거겠죠? 약간의 다크서클. Sharp teeth. 이름이 이가 뾰족해야 되는데 요거는 말을 걸어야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외모 지적하면은 어, 이가 뾰족하죠? 그러면은 이제 서류로 다시 넘어가서 디디디 잘 박혀 있고 날짜 받고요. 어, 요 디디디 잘 되어 있고 이삼오삼이오, 이삼오삼이오, 구육팔 구팔육, 구육팔 구팔육. 어, 좋아요. 들어가시죠. 성공. 좋아요. 성공. 안녕하세요. 제이슨 씨. 아푹시바. <laughs> 이거 이제 발음할 뻔했네. 실발브, 실발바, 실발바 씨 서류 다 주셔야죠. 어, 좋아요. 그리고 아이디, 아이디도 주시고요. 왜 안 주는데? 빨리 줘야지. 아푸 실발바 마스크를 썼고요. 머리가 동그래야 되고 윗면이 동그랗고 short hair 머리를 짧아야 되고 round ear 귀가 동그래야 되고요. Small eye 눈이 작아야 되고 맞는 것 같죠? 아푸 실발바, 아푸 실발바 디디디. 어? 아, 디디디 로고 fake다. 그쵸? 여기 세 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긴 세 줄 있잖아. 아, 너 잡았다 이거.
훨씬 디테일해졌네요. 확실히 hard mode라. 좋아요. 이번엔 꼭 성공하겠습니다. 어허, 이건 뭐라 그래야 돼? 얘는 눈이 소용돌이고 입 잡혀있고요. 숨쉴 구멍만 탁 뚫려있고. 딱, 딱다, 크롬, 파, 크루아치. 딱딱 크롬, 크루아치. 딱딱 크롬, 크루아치. 딱딱 크롬, 크루아치. 삼 층 사 호. 딱딱 크롬, 크루아치. 음, 외관을 한번 볼까요? Soul Scarecrow. 영혼을 어떻게 한다는 건데, 그죠? 모자를 쓰고 있어야 되고, mouth stitch, 입이 꼬매져 있어야 된다는 것 같죠? Big head, 얼굴이 커야 되고, 머리가 커야 되고, wear a mask, 마스크 써야 되고, 맞죠? 모자도 썼고, 요것도 꼬매져 있고, 요 사진하고도 약간 다른데 사진이? 그죠? 사진이 약간 달라. 요 X가 여기 있어. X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요, 요것도 잡은 것 같죠? 지금 한 세 명 성공한 것 같죠? 다음은 뭐 밀크맨이 지금 약간 조금 더 섹시하게, 뭐랄까, 저번엔 피곤한 섹시였다고 보면 지금은 약간 무슨 섹시라고 해야 돼 이거를? 어쨌든 섹시하죠. 요그 소토 소스 <laughs> 소토스? 요그 소소스 씨 이 층 사 호에 요그 소소스 씨. 뱀 vampirism? 뱀파이어가 아니고 vampirism은 뭐죠? Long nose, 코가 길어야 되고, nose ring 여기 콧뚜레 해야 되고, shaded eye 요거 밑에 다크서클 같은 거, short hair 머리 짧아야 되고, has fangs. Fangs가 뭐죠? 요건가? 아니면 요건가? 두 개 중 하나겠죠? 요거 있고, 콧뚜레 있고, 요거 있고, 눈 있고, 머리 짧고. 근데 명단에 없죠? 명단에 없는데요? 자기가 명단에 있어야 된다. 너네 실수다. 자기는 아스트랄 서클 사고, 나의 아파트는 넘버는 이 층 사 호다. 이 층 사 호 맞았었죠? 여기 전화 한번 해봅시다. 일삼사육. 자, 콸, 콰친이 받았고요. 요거 is not home. 요거가 집에 없네요. 그러면은 신분증도 한번 좀 주실래요? 자, 디디디 마크 잘 박혀 있고요. 숫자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육팔구오사칠, 육팔구오사칠, 사육사 팔이삼, 사육사 팔이삼. 음, 맞죠? 들어가시죠, 밀크맨 씨. 아, 좋아요. 한 세 번 정도 더 성공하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 명단에 없으시고요. 어, 실수가 있었다. 요그따 즈모그씨. 아까 이름이 즈노그여서 아까 잡았죠? 요그따 즈모그씨. Grave digger. 무덤을 파는 사람. 인장 맞고요. 역, 만료일도 맞고요. 외모를 한번 잘 봐봅시다. 코가 동그래야 되고요. 칼 몇 개의 상처가 있어야 된다. 상처 위치도 좀 정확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맞고. Curly hair, 파마머리, round head, 동그란 얼굴, thin eyebrow, 얇은 눈썹, 얇은 눈썹. 외관도 맞는 것 같고, 번호 구팔육사육삼, 구팔육사육삼, 이일삼팔일일, 이일삼팔일일. 그럼 마지막 전화번호 오일이삼.
카, 카고나리 받았고요. 어, 요, 요그산, 요그산은 집에 없으니까 이분이 진짜일 확률이 크죠? 근데 지금 보니까 눈이 뭔가 이상한데? 원래 눈이 이상하구나. 자, 갑시다. 어우, 성공. 자, 다음은, 아, 이분은 뭐 이름을 알 수가 없어. 딱딱 크롬 크루아치. 딱딱. 어, 이거 틀렸죠? 크롬인데 틀렸죠? 걸렸죠? 잡았다. 아, 이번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빨리 들어오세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타이슨 씨. 이분도 아까 입구 컷 당하지 않았나요? 시, 실바바씨, 실발바씨, 아푸 실바바씨, 아푸 실발바, 아푸 실발바, 삼 층 삼 호, 아푸 실발바씨. 마스크 쓰고 동그래야 되고요. Short hair에 round ear 다 맞는 것 같아요. Small eye, 눈도 작고, 디디디 마크도 박혀, 잘 박혀 있고요. 디디디 잘 박혀 있고, 만료일 맞고요. 오육사팔구오, 오육사팔구오, 이일삼육사칠, 이일삼육사칠. 확실하게 전화도 한번 하겠습니다. 사이사이. 히타트스가 받았고요. 후치는 집에 없죠 지금? 들어가시죠. 아, 좋아 좋아. 어, 요, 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긴장되는데. Last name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Goodbye. 어, 여기 뭔가 눈이 빠진 것 같은데? 딱 봐도 그렇죠. 아니네. 원래 <laughs> 빠졌네. 릴리스, 릴리 투, 릴릿, 릴리스, 릴리 투, 릴릿, 릴리스, 릴리 투, 릴릿. 몇 층이세요? 일 층 사 호. 릴리스, 릴리 투, 릴릿. 이름 맞고요. 마녀시고, small pointed nose. 요거 뾰족한 코, pointed ear, 뾰족한 귀, wear earring. 귀걸이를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개의 타투. 아, 이거는 눈이고 이건 타투라는 의미인 것 같네요. Has fangs. Fangs가 뭐죠? Fangs를 뭔지 모르겠네. 요, 요 뾰족한 이가 fangs인가요? 사진하고 외모에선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인장 잘 박혀있고, 날짜 맞고, 인장 잘 박혀있고. 자, 여기 말도 이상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번호만 맞춰보겠습니다. 일칠이오삼오, 일칠이오삼오, 이칠일칠이오, 이칠일칠이오. 지금 다 맞았죠? 그럼 들어가시죠. 아, 성공한 것 같고 이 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시간 없네. <laughs> 미치겠네. 다그다크롬 크라우치 씨, 크루아치 씨, 다그다크롬 크루아치, 다그다크롬 크루아치, 삼 층 사 호, hat, 모자 쓰고, big stitch. 요거 아까 X가 잘못돼 있었죠? Big head, wearing mask. X 이번엔 잘 돼 있고요. 요거 외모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그림 찾기에도 괜찮은 것 같죠? 서류를 봅시다. 디디디 마크 삼 층 사 호에 third floor에 사 엘 astral circle 맞고요. 요것도 잘 박혀있고 날짜 맞고요. 요거 봅시다. 구육오팔사오, 구육오팔사오, 팔육삼이일구, 팔육삼이일구. 제발! 아, 제발! 기도했다. 다시 한번! 아, 된 것 같다.
어, 뭐가 또 달성됐고요. 쌀 브이아이피시고 수칠바라 롭셀 비스. 이거 이름 뭐야, 왜 이래? 수칠바라 롭셀 비스. 뭐 하는 사람이야? 수칠바라 롭셀 비스 apartment 어쩌고 저쩌고. 뭔가 또 암호가 적혀 있네요. 이걸 다 해석은 못하, 암호도 아니야, 뭐 영어도 아니야, 그쵸? 이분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성공을 위해서 <laughs> 정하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성공을 위해 희생해 주십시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진정해 친구. 뭔데? 광대 놀랐네 또. Do you want to play a game? No! 나 가야 돼. 지금 삐졌어. <laughs> 아, 귀여운데? 뭐 가! 어떻게 해야 되지? 문을 열어줘야 되나? 정화해버릴까요? 아, 귀엽게 삐지네. 어, 뭐야? 어, 어, 이겼어 광대가. <laughs> 아, 가, <laughs> 나 가야 돼. <laughs> 그래, 놀아 그러면은. First let me clean the table. 테이블을 깨끗이 치워라. 아, 나 진짜 가야 돼. 죄송합니다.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좀 이어서 할게요. 죄송합니다.